자, 이제 후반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삼 쿼터. 점수는 사십삼 대 삼십사로 안양 케이지씨가 앞선 가운데, 자, 박찬희 천천히 이제 프론트 코트에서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윌리엄스, 이정현 외곽으로 빠져나오는데, 자, 오른쪽 열렸습니다. 박찬희 사이드 석점. 오!
자, 에어볼이에요.
<laughs> 오, 저렇게도 에어 볼이 되는군요. 림을 그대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자, 차바위의 우중간 석점은 이번엔 이번에도 길었고요. 자, 레더가 골밑.
자, 지금은요.
네,
아, 반칙이네요.
골 일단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카운트가 되지 않았어요. 네, 앞에서 이제 팔을 먼저 쳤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양희종 반칙 두 개입니다. 자, 레더, 정효근 왼쪽 사이드 박성진, 윌리엄스 등지고 돌아섰습니다. Shot clock 오 초. 정효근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자, 걸렸어요.
Block shot 걸렸습니다. 지금은 정효근 선수의 반칙.
자, 지금은 반칙이 났죠.
네.
아, 이 반칙이 아니었으면 또 실책이 나올 뻔했어요.
공격 마무리 시점이 너무 늦었고요. 다급해서 던졌는데 이게 블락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정효근 선수의 반칙. 정효근의 첫 번째 반칙입니다. 양희종 직접 들어가면서 짧게 내줬습니다. 점프슛 성공. 사십오 대 삼십사. 열한 점 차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박성진, 차바위가 자 밀고 들어가는데요. 골밑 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일단 터치아웃이 됩니다. 차바위의 골밑 돌파. Out of bounce.
자, 오 초에 걸렸어요.
오! <laughs> 그래도 재치 있게 마무리하네요. <laughs> 박성진 선수 아주 다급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지금 거의 오 초에 걸릴 뻔했어요.
네, 오 초 안에 out of bounce를 던져줘야 되는데요. 자, 레더 일단 이젠 들어왔습니다. 박성진 shot clock 이 초, 일 초 그대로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양희종. 자, 속공으로 갑니다. 자, 박찬희. 자, 박찬희. 아, 일단 템포가 늦춰졌습니다.
자, 노조이죠.
자, 골밑 쪽 다리 사이로 빠져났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아, 이게 묘하게 패스가 돼버렸습니다. 오세근이 자, 그대로 사이드에서 점프슛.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반칙이 선언됩니다. 저희가 앞서서 이제 기록 보여드릴 때 하나 또 짚어드린 것이 삼 쿼터에 케이지씨가 득점력이 갑자기 떨어진다 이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그렇죠. 일 쿼터, 사 쿼터에서 그 삼 쿼터가 득점이 제일, 제일 그 저조하죠.
네. 자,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안양 케이지씨의 삼 쿼터가 어떨지요? 공격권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양희종 바운스 패스, 자, 골밑 들어갑니다.
자,
아, 바스켓 카운트로 가지 못합니다. 리온 윌리엄스. 레더의 반칙, 레더는 반칙 두 개째가 됐습니다. 자유투는 리온 윌리엄스입니다.
자, 짧아요.
첫 번째 자유투 실패. 오늘 열한 점을 넣고 있고요. 자유투 다섯 개 던져서 세 개를 성공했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성공시켰습니다. 아, 점차는 사십육 대 삼십사, 열두 점 차. 전반보다는 후반의 득점이 상당히 좋은 전자랜드인데요. 자, 박성진, 정효근, 자, 이현호.
자, 그렇다면 안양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공격보다는 수비에 좀 치중해줘야 돼요.
네, 자, 레더가 골밑 파고 들었습니다. 사 초 남겨두고 out of bounds. 왼쪽 어깨 테이핑한 게 지금 <laughs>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저게 이제 사실 그 땀이 나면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불편해서 조금 뜯었는데 좀 신경이 쓰이는 모양입니다. 자, 사 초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골밑으로 박성진 성공.
자, 완전 튀겼어요.
네, 재치 있게 두 포인트 만회합니다. 열 점 차. 앞서 있는 케이지씨 이정현, 이정현, 자, 박찬희.
자, 또 드리블들이 많아요.
네, 박찬희 역시도 오래 끄네요. 박성진의 반칙. 오세근에게 도움 수비 가는 과정에서 반칙입니다.
자, 박찬희 선수하고 이정현 선수하고 공 가지고 있는 시간을 반만 줄이면요, 굉장히 좋을 텐데 그게 잘 안 되네요.
네. <laughs> 네. 참, 저 스타일을 어떻게 하면 빨리 바꿀 수 있을까요?
그렇죠. 두 명이 가지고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네. 자, 박찬희, 이정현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리바운드. 자, 루즈 볼. 오, 살려냈습니다. 정효근. 끝까지 따라가서 집중력을 보입니다. 정효근. 박성진. 박찬희의 반칙. 박찬희 선수 반칙 두 개째가 됩니다.
열 점 차 뒤져 있는 전자랜드. 자, 어떻게 따라가는지 한번 지켜볼 만합니다. 차바위, 이현호. 패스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반대쪽. 자, 이번엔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자, 삼 초 바이올레이션이에요.
네.
자, 레더 선수가 가운데 너무 오래 있었어요.
페인트 존에 너무 오래 서 있으면서 삼 초 violation에 걸렸습니다. 테렌스 레더. 어, 점수차를 좁힐 수 있는 기회를 일단 놓치고 맙니다. 박찬희. 윌리엄스가 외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오세근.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 박찬희 그대로 사이드 점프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삼 쿼터의 득점력이 떨어지는 기록이 다시 맞아떨어지게 될지. 박성진, 이현호, 다시 박성진. 자, 수비가 좀 괜찮은데요. 자, 정효근의 레이업 성공. 아, 대담하네요.
그렇죠. 자, 저렇게 외국인 선수 앞에 두고 과감하게 올라왔을 때는 건요, 자신감이에요.
네. 자, 골밑으로 들어갑니다. 앞선에서 자, 이정현 골밑 성공.
자, 지금 <laughs> 그렇죠.
운 좋게 이게 이정현 쪽으로 볼이 갔어요.
패스가 돼버렸어요.
네, 수비 좋았는데 아, 결과는 케이지씨가 좋았습니다. 자, 레더. 자, 골 밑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세근 맞고 out of bounds. 선수를 교체를 하는데요. 두 팀 모두 선수를 교체를 합니다. 자, 김기윤 선수를 투입하는 케이지씨고요. 그리고 주태수 선수가 나왔습니다. 인천 전자랜드. 이현호를 쉬게 해줍니다. 차바위가 골 밑으로 직접.
자, 실책이에요.
네. 아, 이번엔 맞고 나간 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그렇죠. 전자랜드가 공격이 안 될 때 득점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
네, 지금, 지금 유도훈 감독 지금 화났어요. 네.
아, 던져줘야죠.
네. 자, 김기윤의 석점 들어갑니다.
자, 나오자마자 석점이에요.
네. 김기윤의 석점. 작전 타임을 요청을 한 것 같은데 아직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골밑에 주태수. 어, 자, 이번에도 패스가 불안했습니다. 자, 레더. 자, 레더 혹시 어, block shot 윌리엄스.
자, 걸렸어요. 자, 지금은 레더 선수가,
주태수의 반칙.
자, 레더 선수는 공격 그 시작이 오른쪽이거든요.
네.
그거를 윌리엄 선수가 알고서요, 기다렸어요.
네.
어허.
주태수가 반칙을 끊었고요. 어, 조금 전부터 지금 유도훈 감독이 계속해서 작전 타임으로 끊으려고 했는데 에, 지금 상황이 맞질 않았는데요. 유도훈 감독은 워낙 그 이 과정을 또 중시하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 경기가 순위와 상관없더라도 경기 내용이 현재로서는 좀 불만족스러운데요. 유도훈 감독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열 개 던지고 나와. 슛 스탠스가 잘, 슛 스탠스가 하나도 안 잡히잖아 지금. 흔들리다가 패스 나가온 거 여기서는 잘 자르는 거야. 괜찮아. 효근이 더 해봐. 어? 더 해봐. 아니 그리고 좀 떨어진 거는 자르려고만 하지 말고 빈 거는 던져야 돼. 어? 승부를 봐야지. 어? 둘이 무슨 뭐 무서운 게 뭐 있어 젊은 놈들이. 던지라도 못 던져 어떻게. 야, 이 대 하면 좀 길게 길게 가. 깔짝깔짝 하지 말고. 알겠지? 야, 티 하다가 힘들면 티야 하다가 힘들면 스크린 플레이 내주고 어 자꾸 너무 오래 빨리 판단을 해버려. 판단을 어 해봐.
자, 유도훈 감독은 누구한테 열 개를 던지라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열 개를 던지고 나오라 그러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 그 선수들이 좀 조심스러운 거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어, 젊은 어, 이 선수들이 뭐가 두렵냐, 어, 던지라고 그러는데도 왜 못 던지느냐 <laughs> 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죠. 뭐가 무섭냐.
그게 또 막상 그 선수들이 그게 잘 안 되나 보죠.
<laughs> 지금 뭐 찬스가 난데도 불구하고 안 던지니까요.
네. 네.
유도훈 감독이 화가 나서 그런 것 같은데 누구한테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오늘 경기는 조금 그 어떤 그 선수들에게 좀 기회도 많이 주고 출전 시간을 늘리면서 좋은 분위기로 이제 포스트 시즌 준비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의지, 그런 의중들이 에, 작전 타임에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윌리엄스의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갔습니다. 오십이 대 삼십팔. 예, 점수 차이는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졌어요.
네. 두 번째 자유투는 실패. 특히 또 이제 그 레더 선수에게 오늘 뭐 이런저런 많은 좀, 어, 또 경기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고 있어요. 차바에 이제 자신 있게 던지네요.
그렇죠. 차바위 선수한테 얘기했나요?
적극적인 수비를 펼치고 있습니다. 레더. 이정현. 자, 스크린 다시 뒤로 돌아 나오면서 자, 먼 거리 양희종의 석점 들어갑니다.
자, 지금 사실은 약간 그 멀었었는데요.
네. 이정현의 반칙. 오십오 대 사십일, 점수차가 열네 점 차. 안양 케이지씨가 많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삼 쿼터 남은 시간은 사 분 삼십사 초입니다. 주태수가 박성진에게. 자, 박성진이 그대로 석점 길었습니다. 자, 골밑에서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레더. 주태수. 다시 박성진의 골밑 직접 파고 들어가는데요. 공간이 좁습니다. 좌중간 정효근.
자, 던져야 되는데요.
네.
너무 깊어요.
자, 주태수 뱅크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윌리엄스.
자, 안에서 나온 거는 외곽에서 던져줘야 되는데요. 그걸 다시 또 치고 들어가고 있어요. 그 좁은 데를요.
선수들이 그 좁은 그 페인트 존 안에 많이 서 있는데 들어갈 데도 없는데 자꾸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 그만큼 외곽에 자신이 없다는 소리예요.
네. 던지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게 안 되나 봐. <laughs> 자, 석점 들어갑니다.
자, 오늘 양희종 선수 좋네요.
어, 양희종이 터집니다. 네. 오십팔 대 사십일. 아, <laughs> 네.
자, 또 치고 들어가네요.
안양체육관 분위기가 아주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케이지씨 마지막 경기 홈 경기인데 홈팬들에게 그래도 기분 좋은 경기로 마무리가 되면 좋겠죠.
그렇죠.
네.
어, 또 홈이기 때문에 자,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걸고 해서 승리로 끝나는 것도 아주 기분 좋은 일이에요.
네. 이정현. 테일러 선수를 다시 예, 투입을 하고요. 윌리엄스를 쉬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유도훈 감독은 레더를 빼고 다시 포엘을 투입을 합니다. 외국인 선수들은 이제 감독들이 확실한 그 매치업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뭐 테일러 선수가 기동력이 좋으니까요. 거기에 또 맞붙이 또 기동력이 좋은 또 포엘 선수로 막, 어, 투입을 시켰어요.
네, 자, 차바위입니다. Shot clock 사 초로 갑니다. 차바위, 차바위의 점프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루즈 볼 차바위가 잡아서 다시 페이크 반칙.
자, 반칙이에요. 자, 유도훈 감독이 차바위 선수한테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공격에 굉장히 그 안 하던 그 적극성을 너무 보이고 있는데요.
<laughs> 네. 차바위 선수가 원래는 이제 주로 수비를 많이 하고 리바운드 참여 많이 하고 이 역할에서 점점 그 어, 공격 가담의 비율, 비중을 많이 늘리는 쪽에 유도훈 감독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원래 그 대학 시절 때는 삼 점 슈터였어요.
네.
자, 이번에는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김기윤, 양희종 오늘 석점슛 삼 쿼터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 쿼터에만 두 개 성공시켰습니다. 이번에 강병현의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주태수, 포엘, 차바위, 자, 박성진 왼손으로 올려놨습니다. 포엘 마무리. 자, 테일러와 살짝 충돌이 있었는데요.
자, 지금은 포엘 선수가 이제 사실은 수비자를 붙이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접촉이 있었어요.
네. 네. 포엘이 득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테일러. 자, 포엘 앞에 두고 탄력이 좋은 테일러.
아, 걸렸어요.
네. 어, 다시 한번 테일러. <laughs> 빠르네요.
<laughs>
굉장히 그 탄력이 좋은 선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워낙 그 공격력보다는 수비와 리바운드, 그다음에 속공 가담률이 좋은 선수예요.
네. 자, 정효근 마지막까지 볼을 일단 keeping을 했습니다. 정효근의 슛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양희종이 빠르게 바운스 패스. 자, 오세근 쪽으로 갑니다. 정효근의 반칙. 정효근 선수는 반칙 두 개째가 됐습니다. 점수는 육십 대 사십삼, 열일곱 점 차. 안양 케이지씨가 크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양희종 다시 쉬게 하고요. 오늘 선수들 여러 명 고르게 투입을 하고 있는 이동남 감독입니다. 첫 번째 자유투 성공 오세근. 오세근은 오늘 경기 일곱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는 실패. 육십일 대 사십삼. 박성진, 주태수. 자, 바운스 패스 골밑으로 들어갑니다. 오른쪽 돌면서 점수 성공.
아, 좋아요.
네. 포엘은 이제 왼손이니까요. 네.
그렇죠. 그래도 뭐 작은 키지만요. 자, 페이드 어, 어웨이 슈팅 하죠.
네. 자, 강병현, 어, 포엘의 블락 걸렸습니다만은 최민이 따라가 이번엔 오세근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니에요. 아, 지금 아니에요.
무리한 슛이 됐습니다. 포엘 삼 쿼터 남은 시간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타일러 반칙. 오세훈 선수를 빼고요. 정휘량 선수를 투입하는데요. 포엘의 첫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두 번째 자유투는 실패. 오, 하지만 정효근이 자, 아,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오, <laughs> 네, 잘해놓고 마무리가 안 좋았습니다.
자, 걸렸어요.
자, 강병현, 김기윤, 테일러 스크린 받고, 자, 김기윤, 자, 외곽으로 빼줍니다. 강병현 던지지 못했습니다.
아, 던졌어야죠.
다시 shot clock 이제 오 초, 사 초, 레이업 김기윤. 자, 툭 쳐했습니다. 테일러.
자, 던져야 돼요.
자, 현재 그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포엘이 잡습니다. 시간 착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One shot 플레이로.
자, 옆에 도와줘야 돼요.
네.
자, 포엘, 포엘의 일 대 일이에요.
네. 자, 포엘 쪽으로 오 초, 사 초 포엘이 출발합니다.
자, 됐어요.
아, 네. Shot clock violation <laughs> 걸렸습니다. 너무 여유를 부리다가 걸리고 말았는데요. 지금 일 점 오 초가 남았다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Shot clock과 game clock 차이가 살짝 있었는데 이 점 오 초가 남았군요. 시간이 정정이 돼서 자, 마지막 삼 쿼터의 공격이 되겠습니다. 자, 멀리서 던져봅니다. 오, <laughs> 힘이 넘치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삼 쿼터까지 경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점수는 육십일 대 사십육. 삼 쿼터에서도 오늘은 안양 케이지씨가 좋은 에, 득점력, 에, 슛 적중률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고요.